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 구입한 DJI MINI4프로 Fly More Combo Plus 모델을 개봉하려고 합니다. 드론을 찾아보니 DJI 제품이 가장 좋다는 후기가 많아서 이 회사로 선택했어요. 박스가 흰색 바탕이라서 아이패드를 오픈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비닐을 벗기고 보면 녹색 띠가 나와요. 이거를 뜯어야지 박스 오픈이 가능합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조그만 가방이 나옵니다. 줄에 있는 테이프도 풀어주고 지퍼를 열어보았어요. 새 물건을 오픈할 때에는 항상 설렙니다. 새로 산 스마트폰을 언박싱할 때보다 더욱 설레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제품들을 하나씩 꺼내봅니다. 박스 윗부분에는 설명서 같은 종이가 나오고 RC2 컨트롤러와 미니 4 프로 드론, 그리고 콤보 플러스 배터리, 그리고 A2C, C2C 케이블이랑 프로펠러가 같이 동봉되어 나옵니다. 미니 4 프로 드론 본체와 RC2 컨트롤러, 배터리를 싸고 있는 비닐을 제거해줬어요. 비닐을 뜯고 실제 제품을 보니 기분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역시 이런 맛에 돈을 쓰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로펠러 홀더를 제거하면 몸을 움츠리고 있던 드론의 앞뒷다리를 펼 수 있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 앞다리는 옆으로, 뒷다리는 돌려서 펼쳐야 개구리 모양의 드론 모양이 완성됩니다. 앞다리와 뒷다리 펼치는 방법이 다르니 오픈하다가 부러뜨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드론의 얼굴 쪽을 보면 카메라 보호 커버가 씌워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만들어준 모습을 보면 섬세하게 신경을 썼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아래에서 잡고 위로 올리면 커버는 쉽게 벗겨집니다. 또 그 안에는 스펀지가 들어가 있어 배송 과정에서 렌즈가 다치지 않게 신경을 썼습니다.
뒷부분을 보면 배터리가 있습니다. 양옆을 누르고 당기면은 배터리는 분리됩니다. 집어넣을 때는 꾹 밀어넣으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다시 들어가게 되는데요. 제가 구입한 제품은 플라이모어 콤보 플러스 모델로 배터리는 총 3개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DJI MINI 4 PRO 모델은 화면 없는 컨트롤러만 있는 N2 제품, 컨트롤러에 화면이 있는 RC2 제품, 배터리가 3개 있는 미니 4 프로 플라이모어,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큰 플라이모어 콤보 플러스 4개 모델이 있습니다. 플라이모어 콤보와 플라이모어 콤보 플러스의 배터리 차이는 각각 2950mAh와 3850mAh로 플러스형이 약 30% 정도 더 날릴 수 있어요. 컨트롤러를 보면 스틱이 없는데 전면을 보면 두 개가 숨어 있습니다. 꺼내서 다시 전면부에 돌리면 돼요. 어른이용 장난감이라고 하죠. 정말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조립 아닌 조립을 하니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RC2 컨트롤러를 보면 누르는 버튼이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주황색 버튼은 녹화 버튼, 또 옆에 있는 카메라 그림은 사진 촬영하는 버튼입니다. 가운데에는 안테나가 있으니 드론 비행 시 안테나를 세워 드론 방면으로 대면 됩니다. 드론을 구입할 때 드론 무게가 250g 미만이면 따로 교육을 듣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 다만 콤보 모델보다는 오래 날 수 있지만 무게가 249g을 초과하게 되어 비행자 등록이나 추가 인증이 필요합니다. 저는 한국교통안전공단 배움터에서 무인동력 비행장치 4종 교육을 이수했습니다. 4종은 인강을 듣고 시험만 풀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아요. 드론은 무인 멀티콥터 항목인데 이 외에도 무인 수직 이착륙기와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항목이 있길래 혹시 몰라서 4가지 교육을 다 이수했습니다. 미니 4 프로 드론을 구입할 때 일반 콤보 모델이 아닌 콤보 플러스 모델을 결정하면서 이거를 잘한 선택인 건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잘한 것 같습니다. 일반 모델인 콤보와 비교를 해보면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큰 게 드론이 RTH, Return to Home이라고 배터리가 23% 정도 남으면은 자동으로 홈으로 돌아오게 하는 기능이 있는데 배터리 용량이 많으면 더 많은 만큼 하늘로 더 날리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 플라이모어 콤보 플러스 모델로 구입을 했습니다.
같이 동봉돼 있는 설명서 같은 종이는 아마 안 볼 것 같아요. 다시 비닐 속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이제 RC2 컨트롤러를 켜봅니다. 전원을 켜는 방법은 오른쪽 윗부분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을 한번 짧게 누르고 이어서 바로 길게 누르면 돼요. 컨트롤러가 켜지면 먼저 언어 선택을 하고 동의를 누르고 국가를 선택한 후 와이파이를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 표준시로 잡아준 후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처음 컨트롤러를 켰을 때 하얀 배경화면이 확실히 애플 제품이 납니다. 깔끔해요. 로그인을 하고 나면 컨트롤러 버튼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그림에 있는 대로 버튼을 한 번씩 만져주시면 됩니다. 다음부턴 크게 어려운 게 없이 화면에 나와 있는 버튼만 차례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멋진 영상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세팅은 거의 다 끝났고요. 다음 버튼 눌러서 내 거 드론 모델이 어떤 건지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드론을 켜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버튼 한번 짧게 누르고 바로 이어서 다시 길게 누르면 되는데 제 거는 드론이 켜지지가 않았어요. 기체에 문제가 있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충전 자체가 안 돼 있는 거였습니다. 혹시나 이게 고장났나 싶은 분들도 있을지 모르니까 충전은 조금 해놓고 켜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드론과 컨트롤러를 연결한 뒤 한 번씩 버튼을 누르면서 확인을 해봤어요. 작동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업데이트를 시작합니다. 업데이트 시간은 대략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컨트롤러에서 기종을 다시 미니 4 프로로 선택을 했는데 화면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연동이 되는 걸 보니까 갑자기 가슴이 두근두근해졌네요.
드론 시동을 켜는 방법은 왼쪽 조이스틱을 오른쪽 아래 방면으로, 오른쪽 조이스틱은 왼쪽 아래 방면으로 동시에 움직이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 조이스틱을 아래쪽으로 내리고 있으면은 프로펠러는 멈추게 되고요. 생각보다 시끄럽더라고요. 집에서 시험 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밖에서 자전거 타는 모습으로 시험 비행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 나와서 기대 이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드론이 잘 쫓아오는 것도 신기하고 순간적으로 나무에 가려졌는데도 잘 쫓아오더라고요. 아직은 조작법이 어색하긴 한데 시간 나는 대로 영상을 하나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